일 번. 분석해야 돼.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volunteer 자원봉사자들이 s, volunteer positions가 주어야. 다 동사 are이지. R V, 여기서 이제 although가 양보의 접속사지. 비록 뭐뭐일지라도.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절 올 거고. 비록 volunteer position 봉사활동 포지션이 자리야. 비록 봉사활동 자리가 in 후스타이가 앞에 꾸며주고 후스타이에서의 봉사활동 자리는 are available. 이 positions 자리가 지금 복수니까 are로 잘 받았지. available 이용 가능하다. year around면 일 년 내내. available 이용 가능한. 그 다음 most 대부분의 volunteer 자원봉사자들은 choose 동사 선택한다. The spring 봄, 여름 그리고 가을 달을 선택한대. Because 왜냐하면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이렇게 네모가로 해놔. Because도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정 오거든. 뭐 때문에 이런 뜻이지. Winter s, 겨울은 in 몽골리아에서의 겨울은 몽고 몽골 steppes는 스텝지대. 적어놔봐, 그냥 스텝지대. 몽골 스텝지대의 그 겨울은 R V, bitterly 몹시 cold 춥고 and 그리고 inhospitable 사람이 살 수 없는, 사람이 살 수 없는 지경인, 사람이 살 수 없기 때문이다. Perhaps 아마 아마 the very best time 가장 좋은 때는 to visit이 앞에 꾸며줘. 방문하기 가장 좋은 때는 in July 칠월일 거고 when이 이제 앞에 July 꾸며주지. When은 관계 부사. 앞에 칠월이 그 달이니까 when으로 잘 받았지, 시간으로. 근데 그 칠월은 어떤 달이야? Herd, herdman은, herdman은 목동. 목동들이 come from 온다. 주어 동사. Miles 멀리 from miles around면은 멀리 이렇게 해석하면 돼. 멀리. 멀리서부터. 멀리서부터 목동들이 오는데 to participate in 참가하다. 참가하기 위해 in the three day 삼 일간의 나담 페스티벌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 오는데 an ancient 고대 그리고 오래되고 ancient가 오래된 그리고 colorful 그 화려한 competition 경쟁 of horse 말 경쟁. Horse racing이면 경마, 그 다음에 archery 궁술, 그리고 and 세모치고 레슬링, 이거 레슬링이야. 레슬링 시합이었대. Once 한때 called 불리우는 the three manly game 삼 대 manly면 사나이 게임 경기라고 불리우는 The Naadam Festival 내담 축제는 주어 started 시작했대. As a religious 종교적인 이벤트 행사로 시작했는데 but 네모하고 그러나 has evolved 발전하다. 뭐로 발전한 거야? Into a celebration 기념 행사로 발전했다. Of Mongolian statehood 국가의 기념 행사로 발전했다. The horse race 경마는 with가 앞에 꾸며줘. Thousand 수천 마리의 horse 말들의 그런 competing 시합. In 경마는 take place 동사 개최되다. Not 아니라 not A but B다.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즉 on a track 경주로 track. 경주로가 아니라 but over high altitude. altitude가 고도거든. 높은 고도의 몽골리아 grassland면 초원. 몽골 초원에서 개최된대. The race 그 경주는 동사 is a long distance 장거리 one 시합이고 그 다음에 kick off 반점 다음에 ed면 분사구문이야. 과거분사. 시작되는 거니까. 시작 원래는 하다 이런 뜻이거든. Kick off가 시작된다. With a special song 특별한 노래 긴구라는 노래로 시작된대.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거든. All the horses 모든 말들이 s, know v, 아는 모든 말들이 아는 특별한 노래 긴구로 시작된다. 그 다음에 the jockey 주어. 조키는 기수거든. 기수는 동사 are children 아이들이래. 오. 말 운전하는 애들이 말 경, 그거 이끈 애들이 아이들이고 ages가 앞에 꾸며주지. 칠에서 열두 살 난 아이들이고 who 얘네들 어때?
앞에 이제 아이들 꾸며주지. 또 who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얘네들은 wear v, 입는다. Colorful 화려한 costume 의상을 입고 있다. The top five winners 삼 위 오 등까지는 동사 are celebrated 축하받다. 수동태지 피피피. In poetry 시와 and song 노래로 축하받는다. 답 삼 번 너무 잘했고 일치하는 거 삼 번. 그래서 주제는 그 어디 나와있냐? 그냥 답에 적자. 답에 삼 번에 나담 축제 있지? 그냥 그 이게 주제야, 나담 축제. 나담 축제 이게 주제.